1학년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종교학 수업 제1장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교의 의미 교과서 13, 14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교과서가 배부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교과서 내용을 옆에 화면 위에 띄워서 같이 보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13페이지의 첫 번째 문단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황에 직면한다. 갑자기 감기에 걸려 며칠간 고생하기도 하고 친구와 다투어 한동안 마음이 상하게 되기도 한다. 학업 성적이 오르지 않아 괴로운 경우도 있고 부모님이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서 경제적으로 힘든 생활을 보내야만 하는 경우도 있다. 경제적으로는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았지만 가족과의 불화로 마음의 깊은 상처를 입기도 한다. 대학은 졸업했지만 마땅한 직장을 얻지 못해 괴롭게 되기도 하며 또 직장을 간신히 구했지만 직장의 상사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그러다 갑자기 해고되어 실업자가 되기도 하고 다시 직장을 얻어 결혼을 했지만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아 괴로움을 겪게 되는가 하면 자녀의 문제로 고통을 겪는 경우도 많다. 그러다 자식들을 다 결혼해서 보낸 다음에 어느 날 거울 앞에 서게 된다. 거기에는 낯선 한 노인의 모습이 비치는데 머리는 하얗게 새고 이마에는 주름살이 가득한 사람이다. 앞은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귀에는 보청기를 달고 있으며 허리는 구부러지고 걸을 때는 지팡이에 의지한다. 이 세상을 하직할 때가 머지않아 보이는 그러한 노인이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 노인이 바로 나 자신이다. 지금 교재에서는 한 인간의 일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에는 희로애락, 다양한 감정의 일들이 벌어지지만 그 가운데서도 좋은 일들이 참 많겠지만은 인간이 기억하고 또 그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는 일들은 안타깝게도 참 슬펐던 일, 괴로웠던 일들을 잘 기억하게 되고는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에 항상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지만 아쉽게도 우리 삶에는 이렇게 방금 교재에서 보았던 것처럼 좀 괴롭고 또 겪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이 우리 삶에 언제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계속해서 교재를 보면요. 이처럼 우리는 태어나서 세상을 마칠 때까지 인생의 마디마디에서 수많은 문제에 봉착하고 그때마다 그 문제들을 풀어내기 위해 노력한다. 어느 때는 문제가 쉽게 풀리지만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도 많다. 그렇죠. 어쩔 때는 큰 문제인 것 같은데 간단히 해결될 때가 있고요. 또 어쩔 때는 작은 문제인 것 같은데 쉽게 해결되지 않은 경우들도 있고는 합니다. 우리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일어나는 일들을 직면하고 그 일들을 해결하는 삶의 연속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그럴 때마다 희비의 감정이 교차하겠죠. 그리고 끝내 풀리지 않는 문제도 있다. 오늘 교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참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때로는 도저히 실마리를 찾을 수 없는 문제들이 있곤 합니다. 그것이 내 문제이기도 하고요. 내 주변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도 종종 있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교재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인생에 대한 근원적이고 궁극적인 물음이 제기된다. 네, 근원적이란 또 궁극적인 질문이다. 이것은 최종적 단계의 질문이라는 것이죠. 가장 처음에 있었던 질문이라고 볼 수도 있고 가장 마지막에 던지는 질문이다. 이걸 이제 궁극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나는 누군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질문을 궁극적인 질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물음은 질문하는 사람의 이름과 고향과 여행 목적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누군가? 이 말은 저는 고광제인데요. 이렇게 답할 문제가 아니죠. 당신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갑니까? 이렇게 할 때 집에서 출발해서 학교로 갑니다. 이걸 물어보는 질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인생이란 것은 무엇이며 인간의 본질과 그 운명, 그러니까 그 마지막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철학에서는 형이상학적 물음, 그러니까 현상학을 넘어선 것, 그것에 대한 물음 혹은 존재론적인 질문, 곧 인간이 그 본질적인 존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존재 자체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 이것을 존재론적 질문이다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요. 좀 정리해보자면은 인간은 인간의 삶에서 자꾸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 나는 누군가? 나는 어디서 출발해서 어떤 일을 겪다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인간 본질, 인간 존재 자체에 대한 질문으로 다가가게 된다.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교재에서는 이런 물음은 다음과 같은 질문들로 계속해서 이어진다. 왜 세상에는 악과 고통이 존재하는가? 인간은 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갖고 태어나는가? 왜 악한 사람들이 판을 치고 의로운 사람들이 수난을 받는가? 왜 순진무구한 어린아이가 까닭도 알 수 없는 무서운 질병에 걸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가? 이 세상에 과연 정의가 승리할 수 있는가? 악과 고통과 죽음이 없는 세상은 과연 가능한가? 이런 질문들로 다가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질문들을 던져본 적이 있나요? 어쩌면 정확한 답을 찾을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질문. 하지만 우리 마음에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답을 알아내야만 할 것 같은 그런 질문들이 우리에게는 종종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방금 보았던 그 질문들 중에서 왜 세상에는 악과 고통이 존재하는가라는 질문을 참 의아하게 생각하고 궁금하게 생각해 왔었습니다. 저 스스로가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를 가지고 있고 또 기독교에는 전지전능한 신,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있는데 그 하나님이 왜 악과 고통과 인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것을 그대로 방치해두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가져보았었다는 것입니다. 또 비슷한 질문으로 왜 나는 착하게 살고 있는데 나한테 이렇게 불행한 일이 일어날까, 이런 질문들도 던져볼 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교재는 바로 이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때로는 던지려고 하는 질문이 아니라 정말 답을 알고 싶어서이기도 하지만 자신도 모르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질문들이 인간에게 있는데, 이런 질문들에서 출발하게 되고 형성되어진 것이 바로 종교라는 것입니다. 교재에 보면요, 이런 물음들이 바로 인간이 던지는 근원적인 물음이다. Essential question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종류의 물음 앞에서는 사회적 성공이나 부나 명예가, 권위가, 지식이 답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첨단 과학과 의료기술도 적절한 해답을 줄 수 없습니다. 인간은 왜 죽는가? 늙으면 죽지요. 이것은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설명하는 것이라 볼 수도 있겠지만 왜 인간에게는 그러면 점점 약해지는 DNA가 있는가를 그 이유 자체를 설명하는 것은 과학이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종교가 등장하게 된 것이 이 맥락 속에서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종교는 인간이 묻는 마지막 물음에 대해 근원적이고 궁극적인 자리에서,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서 질문을 하고 마지막에 마지막 단계까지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 이것이 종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